옛날에는 바람이 피면 무조건 이혼을 생각했잖아요.
네.
절대 이혼할 마음은 없으세요. 대부분들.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친구가 되고 싶다라는 의미로 많이 얘기하세요. 근데 대부분 그런 분들 다 각자 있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덕신당입니다.
요즘 바람피는 남자들이 너무 많아요.
여자도 많습니다.
네.
네.
뭐 남녀 불문하고 바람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은 이제 바람피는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음. 바람 피는 남자들.
네.
저희 이제 제가 하는 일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리고 저는 애동이다 보니까 특징을 아직 종합해보지 못했어요. 대부분 좀 태어난 사주로, 우리 사주를 보잖아요. 정말 공통적으로 같은 월이나 일, 이런 비슷한 사주를 가지신 분들은 꼭 그렇게 바람을 피시거나 뭐 본인은 바람 핀다고 생각하지 않고 남자, 나는 여자 친구가 있다고 얘기를 하세요. 내가 음, 마음을 줄 수 있는, 음, 내가 마음을 나눌 수 있고 내 힘듦을 위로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세요.
어,
자기는 바람피기보단 친구다. 내 부인도 친구가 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렇게 말할 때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어, 그럼,
나 헤어져야 돼요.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정말 난감합니다. 아주. 옛날에는 바람이 피면 무조건 이혼을 생각했잖아요.
네.
절대 이혼할 마음은 없으세요. 대부분들. 음, 그냥 잠깐이고 친구라고 생각하고 지금 내가 너무 힘들어서 무너질 것 같으니까 잠깐 기댈 뿐이다.
음,
그러니까 이용한다기보다는 정말 쭉 친구로 가고 싶은 사람도 있고 또는 우리 가정은 무너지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나의 동반자라기보다는 도움을 줄 수 있는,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친구가 되고 싶다라는 의미로 많이 얘기하세요.
음, 그런 분들이 오실 때 선생님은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시나요?
음. 어, 저는 일단 옳지 않다고는 얘기하죠. 옳지 않다.
음,
이게 언젠가는 사람이 비밀은 없잖아요.
그렇죠.
옳지 않다. 다 이제 조만간 정리하시라고 얘기를 하죠. 그러나 사주를 봤을 때 지금 현재 부인하고 절대 못 살아가는 <laughs> 분들이 있어요.
어, 그런 사주가 또 있구나.
그럼요.
음,
있어요. 항상 집안이 시끄럽죠. 그러면 내가 아, 오죽했으면 만나셨을까 이런 분들도 있어요.
네.
솔직히. 네, 그런 경우에는 솔직히 이, 어, 지금 사시는 분 부인과 본인과의 사주는 이렇습니다. 혹시 궁합을 보셨을 때 맞다고 들으셨습니까? 그러면 아니라는 사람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아이를 낳았으니까 아이를 키우기 위해서 아이가 성인 될 때까지 기다리는 분이죠.
어,
근데 대부분 그런 분들 다 각자 있으세요.
다 각자 있으신데 요즘 아이들은 쉽게 받아들이잖아요, 그런 거를. 그래서 이제 개선이 되실 수 있는 분은 이쪽 분은 이렇게 해서 본인한테 지금 현재는 마음적으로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후적으로 본인이 해가야 되는 그런 장래 일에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되지 않는, 않거든요. 실제로 이렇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네.
천천히 정리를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제 부인이 너무 사주가 안 맞다 그러면 이제 저희는 무속인이잖아요. 이제 굿이나 어떤 치성이나 이런 방법을 통해서 이렇게 한번 다시 가정 깨지 않은 상태에서 잘 살게 해드리고자 말, 방법을 알려드리죠. 음, 그걸 받아주시는 분도 있고, 아, 전혀 싫다.
음,
나는 그 여자하고는 말도 하기도 싫다. 우리 애들 아니면 살기도 싫다. 이런 분도 있어요.
네.
그럴 때는 참 애매하죠. 저도 사람이니까 헤어져!
음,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는 안 헤어지는 <laughs> 방법을 이제 알려드리죠. 조심스러워요. 참 이런 직업이.
음, 그렇죠, 선생님. 근데 아까 전에 선생님께서 그 바람피는 남자들한테 그 어떤 월이나 시가 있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네, 예.
대부분이. 네. 혹시 그 월도 선생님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그건 안 되시고.
<laughs> 네, 저한테 그 즉시나 그 뭐가 날아올까 봐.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네.
선생님 오늘 바람피는 남자들의 특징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네.
네, 선생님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